또 아이들이 출산해가지고 초등학교 때는 다 똑같은데 이들이 40년 후가 되면 그 중에는 성공하는 사람도 있고 패배하는 사람도 있고 또 힘들게 사는 사람도 있고 두각을 나타내서 나라에 큰 일을 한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적으로도 그렇지만은 영적인 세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는데 점점 점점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깔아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처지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안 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30장 12절에서 13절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상처는 고칠 수 없고 내 부상은 중하도다. 내 송사를 치리할 재판관이 없고 내 상처에는 약도 없고 처방도 없도다. 얼마나 위기입니까? 여러분, 상처가 너무 위중해가지고 치료할 수 없는 상황에 이루었고 약도 없다. 그런 거예요. 영적으로는 비극의 절망이요, 절망 가운데 처해 있는 사실을 진솔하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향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 허물을 숨기는 겁니다. 허물이 있는데도 부인하고 허물을 숨겨요. 고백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아요. 회개도 하지 않고 늘 자기 고집만 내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품성이 병들고 인간관계에 악영향을 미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삽니다. 회개를 안 해요. 그런데 그 대표적인 인물을 몇 사람을 들면은 아벨을 죽인 살인자 가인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시기심 때문에 동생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면 영적인 것도 누구는 잘 되고 나는 안 되고 누구는 알아주고 나는 안 알아주면 그 속에 분노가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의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가인과 아벨의 차이는 믿음의 차이입니다. 믿음의 차이. 그리고 요한 1서 3장 12절에 보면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우니라 그랬습니다. 그럼 악함과 의로움의 차이예요. 의로움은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축복하는데 자기는 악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버려놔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인은 아주 질투심이 많아요. 질투심이 많은데 어느 정도로 많으냐 하면 동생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고 제단에 불이 내려오는 것을 죽이고 싶도록 미운 거예요. 교회도 보면 나보다 나은 사람이 생기면 막 시기심이 생기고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이 쓰지 않습니다. 잘 봐야 돼. 왜 하나님이 나를 쓰고 있지 않느냐 라고 하는 걸 잘 한번 생각해요. 그리고 남의 죄를 오래 기억하는 사람은 잘 되지 않아요. 너희가 남의 죄를 용서하면 나도 너의 죄를 용서한다고 그러는데 남의 죄를 용서하지 않고 마음에 탁 미움을 가지고 복수할 날만 기다리고 상대도 안 하는 그런 성품을 하나님이 안 써요. 그게 영적으로 엄청난 병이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하죠. 겸손히 머리를 숙이고 질투심이 없어야 한다. 질투심이 없. 남이 나보다 잘 되면 박수치고, 상대가 실수하게 되면 나도 실수하겠지 생각하고 관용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창세기 4장 6절 7절을 한번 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너가 분하여 함은 어찌 안색이 변함 어찌 됨이냐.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나니 죄는 너희를 다스린다. 원하나 죄는 너희를 다스린다. 죄의 종으로 사는 거예요. 미움을 실천하고 복수를 실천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것에 다스림을 받고 있는 거죠. 그리고 보면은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에 다스린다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 8장에 가게 되면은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였다. 쳐 죽였다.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살인하는 자. 그러면 16절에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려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우리가 사랑을 알고, 이 사랑은 예수님의 사랑이요, 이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요, 이 사랑은 성령님의 사랑인데 이 사랑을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이 사랑을 알고 우리도 형제를 위하여 목숨을 바치는 것이 마땅하니라 라고 얘기하죠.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았으면 나도 예수님 닮아서 다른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게 의무다. 사랑만 있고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랑에 빚진 자다. 따라합시다. 사랑에 빚진 자. 우리 다 사랑에 빚졌어요. 예수님의 사랑에 다 빚진 자입니다.